거 먹어. 나라면 레몬을 먹을 것 같긴 해. 라즈베리 너무 딸기 향만 날 것 같은데.
Honey lemon.
Honey lemon.
So soothing.
저희 지금 페리 타고 타롱가주 가고 있어요.
헐, 궁뎅이 대박 귀여움.
코알라는 맨날 맨날 잔대. 그래서 깨어있는 거 보면은 lucky래.
귀여운데 너무?
그치?
가은아?
나뭇잎 먹는 코알라. 오늘의 점심.
블로그용? 쌀이 쌀이.
<laughs>
엉덩이 찔렀어? 너무 귀여워. 자, 저희는 이제 패디스 마켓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우와!
하나, 둘, 셋, 뿅! 저는 이제 패디스 마켓으로 갑니다.
두 번째 방문이에요.
맞아요.
오늘 유진이는 과연 비닐을 벗어나서 그 기념 가방을 가질 수 있을지.
봐라. 아, 그거 너가 얘기해줘.
<laughs>
얘기해주라고. 나 무섭다고. 혼자 말하기 무섭다고. <laughs> 고백! 이러면 어떡해. 뭐야, 여긴, 여긴 뭐야? 처음 와보는데? 야, 여기, 여기 뭐예요? 아, 잘못 왔다.
올라가는 거 맞아?
야, 좌측 통행, 좌측 통행.
어, 이왕.
와우. 패디스. 어때? 나도 유튜브에 자질이 보여?
완전.
아싸, lucky 나도 가. 아니야, 팔 무서워.
유진 씨 어때요, 오늘?
예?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근데 어제 기침하다 죽다 살아남. <laughs> 지금도 죽을 것 같아.
괜찮아? 최고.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네.
왜?
왜?
가격이 낮아져서?
미안. 어떡해. 그 정도.
근데 확실히 그거 하다. 저렴. 패디스마켓 앞에 있는 요거트 먹으러 왔어요.
유미스 라이스.
예. 무슨 맛인지 먹어볼게요. 어, 선글라스 자꾸 걸려.
진짜 쌀이야.
어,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뭔가 미묘한 맛이야.
이게 무슨 그냥 맛은 비피더스.
응? 왜 먹어?
아, 아니야, 비피더스 말고 비피더스랑 뭐랑 섞은 맛인데? 아무튼 그거랑 쌀이 씹히는 건 살짝 버블티 알갱이가 조각난 버전?
응. 음. 타피오카 조그만한 느낌?
어. 버블티의 하위 호환? 그런 맛인 것 같아요. 맛있는데?
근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다. 요거트에 쌀이라 해서 조금 이상할 것 같아.
응, 맛있어. 의외의 조합이야.
남의 시선 신경 쓰지 마. 나 그래도 이거 좀 신경 아, 아니, 우리는
글루에 왔어요. 여기서 이게 스투시 편집샵이어서 스투시 구경하러 왔대요. 저희는 큐브이비라는 복합센터에 들어왔어요. 오늘의 저녁. 쌀국수 먹으러 왔어. 해물, 해물, 해물완, 해물완장?
어때?
어?
내 거 어때?
두 개인데? 아, 아니다. 아, four card.
진짜 여자들.
진짜 여자 모임이다. 우리 그 플라자 갔잖아. 여러분, 저희 완전 큰일 났어요.
어, 진짜 큰일 났어.
<laughs> 저희 카드 잃어버렸어요. <laughs> 큰일 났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갔던 가게 가서 카드 들어온 거 분실물 있냐고 물어봤는데 네, 없대요. 분실물 들어온 거 없어. 그리고 그분이 그거 사진기계 이렇게 앞으로 끌어서 뒤에도 다 봐줬는데 바닥에 한...
찾았어? 미친 거 아니야?
얘, 얘, 얘 주머니에서 나왔어.
그니까 야 찾아 아니 근데 진짜 킹 받는 거 뭔지 알아?
바지 주머니.
뭔데?
찾았으면은 우리한테 나 찾았어 카톡으로 보낼 수 있는 거잖아.
아니, 나 방금 찾은 거야.
방금 찾은 거야.
아 진짜?
방금 찾은 거야. 아니 근데 난 또 어이가 없는 게 어 찾으면 어 얘들아 미안해 나 방금 찾았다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그냥 어 그냥 이렇게 보고 그냥 지, 지갑에 넣는 거야.
난 몰칸 줄, 야 나도 몰칸 줄 알았어. 그냥 꺼내길래.
뭐, 뭐 찾으러 가줘서 고맙다 미안하다 이런 말도
나 진짜 어이가.
아니, 나 당황스러워서.
없이.
아니 그건 그건 둘째치고 너무 자연스럽게.
아니, 누가 뒷주머니 나.
다들 허무하게 카드 찾은 소감이 어떠시죠? 주머니에서 꺼낸 영철씨?
아, 진짜 몰랐어. 아, 근데 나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표정을 뭘로 지어야 할지 몰라가지고. 나도, 나도.
아니 가은이는 영철이가 이미 찾은 줄 알고 있었어. <laughs> 너무 자연스러워서.
나 몰칸 줄 알았어.
방금 뭐라고?
내일 브리즈번 가요, 저희.
그래서 대놓고 금쪽이는 누군데?
브리즈번. 전 얘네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요.
오늘의 금쪽이는 김소연 당첨.
아니, 죄송해요.
어? 너 손에 아 모잔 줄.
아, 그, 그 뭐야. 카드 전적이 있어가지고 이제 몸에 있을 수도 있어.
맞아. <laughs> 주머니. 가현. 뭐?
안전하게. 칼빵 맞지 말자.
칼빵이라니. 나 칼빵 맞을 것 같으면 혼자 뛰어야지.
그냥 칼빵 맞을 것 같으면은 그냥 옆 사람보다 빨리 뛰면 돼.
어. 이제 숙소로 가겠습니다. 안녕.